지금 여기는 동천동의 선주 아파트입니다. 지금 잔치국수 먹으러 가는 길인데 딱 들으면은 아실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. 저도 예전에 여기 처음 왔을 때 뭐 잔치국수가 잔치국수지 하고 생각했었는데 와, 먹자마자 생각이 바로 바뀌었습니다. 아, 이 집 진짜 맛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 명이요. 아, 꽃배기로 주세요. 오늘 뜻하지 않게 가게랑 톤앤톤 여전히 부추전은 안 하고 있습니다. 아, 왜 부추전 안 하시는지 이유를 물어보고 싶은데 이런 건 제가 잘 말을 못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약간 조금만 칼칼합니다. 와.
몇 프로 올라가. 15년 내에.
아, 진짜 꽃배기 드실 분들은 각오 단단히 하십시오. 양 진짜 많으니까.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습니다. 동천동에 위치한 선주 식당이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